안녕하십니까. 한국교육녹색환경연구원 비에프 인증팀입니다. 오늘은 매개시설 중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내 및 유도 표시입니다. 이 항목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안내 및 유도 표시를 평가하여 장애인이 쉽게 장애인 주차구역을 찾고 인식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바닥 색상 및 규격에 적합한 표시로 식별성을 확보하고 전면에는 입식형 또는 벽부형 안내 표지판을 설치하여야 합니다. 주차장 입구 또는 주차장 내 굴절 구간에는 장애인 주차구역 위치를 안내하는 유도 표지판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장애인 전용 표시의 규격은 가로 일 점 삼 미터, 세로 일 점 오 미터이며 주차구역선에 설치되는 장애인 전용 표시는 가로 오십 센티미터, 세로 오십팔 센티미터이며 휠체어 접근성 마크는 국제표준화기구에서 정한 작도법에 따라 설치하여야 합니다. 이상 안내 및 유도 표시였습니다.